안녕하세요. OK 버튼에 자동으로 손이 가게 만들어줄 준수한 영화를 제 이름 걸고 추천해드리는 코너 엉준수한 영화의 엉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준수한 영화는 무엇인지 힌트 먼저 드립니다. BBC 선정 21세기 위대한 영화 100선에서 무려 2위를 차지한 영화. 두 번째 힌트는 인터넷에 올라온 관람평으로 말씀드릴게요. 20대 때 봤을 때는 그냥 괜찮은 영화? 30대 때 다시 봤을 때는 아련함과 슬픔으로 눈물이 나는 영화. 40대에 이르러 또다시 봤을 때는 내 인생의 인연들을 반추하게 만드는 영화. 마지막 힌트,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을 네 글자로 표현한 제목. 어떤 영화인지 눈치채셨나요? 20년 만에 리마스터링되어 다시 돌아온 왕가위 감독의 로맨스 명작 영화 화양연화입니다.
Le soleil apparaît un autre jour, justement comme hier.
原來好多嘢會不知不覺。
我今晚唔想返屋企嘅。
60년대 홍콩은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본토로부터 피난을 온 이주민들과 비교적 자유로운 창작 활동 덕에 가장 바쁘게 돌아가던 시대입니다. 이 시대를 향한 로망을 간직한 영화로는 왕가위 감독의 아비정전, 화양연화, 그리고 2046 등이 있죠. 이 세 편을 묶어서 3부작으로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개별적으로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是我对那个时代的一个，我希望可以再回到那个时代，所以我就从1962年开始。
이번에 그의 과거 명작들이 리마스터링 되어서 돌아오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화양연화를 다뤄볼까 합니다. 화양연화의 소재는 불륜입니다. 뭔가 금지된 관객 속 뜨겁게 타오르는 연인들의 사랑 이야기를 기대하고 계신가요? 아쉽지만 그건 아닌데요. 주인공인 리첸과 차오는 같은 날 같은 시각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呢啲雜誌係咪你㗎？
啊，係啊，我先生㗎。
둘에게는 이미 각자 남편과 부인이 있습니다.
你今次走好耐啊，執咁多嘢㗎。
都要一頭半個月㗎。
리첸의 남편은 수시로 출장을 떠나고 차오의 부인은 야근이 잦아 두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이 참 많은데요. 사소한 부탁을 서로 들어주기도 하고 식사도 함께하는 등 이웃집이라기보단 마치 우리네 하숙집과 비슷한 느낌으로 서로 어울려 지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은 서로 말 못할 고민이 있음을 알게 되는데요.
咁唐太約你出嚟，其實有啲嘢想請教你。你今早拎住嗰個手袋咧，唔知喺邊處有得買咧？冇，我見個款幾骨子，想買一個送俾我太太啫嘛。
嗰個手袋我先生喺出邊做嘢時買俾我嘅，佢話香港冇得賣嘅。我都有件事想請教下你嘅，呢條呔喺邊度買㗎？
有一次佢公司派佢出門做嘢，佢買嚟送俾我嘅。佢話香港冇得賣。
其實我先生都有條呔同你一模一樣嘅。
我太太嘅有個手袋同你嗰個一模一樣喎。
그 대화 속에서 둘은 서로의 배우자끼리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我知道，我見過。
그리고서는 갑자기 이 둘도 서로에게 호감의 표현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뭐지? 서로의 상대가 바람을 피니까 이제 자기들끼리도 바람을 피우기로 한 건가? 아닙니다.
不如今晚唔好返屋企啦。
라는 말에 속을 뻔했지만 바로 이어지는 리첸의 대사.
我老公唔會咁樣講嘅。
서로의 상대가 어떻게 바람을 피우게 되었을지 상황극을 했던 것이죠.
咁佢會點講？
總之佢唔會講啦。
아, 영화 속 주인공의 상황이 지금 잠깐 끊고 우리끼리만 얘기를 나누면 안 될까요? <laughs>
有時我喺度諗，如果我而家都未結婚，唔知會係點啊？你有冇諗過啊？
제가 유부남이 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결혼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현재의 가정도 <laughs> 네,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laughs>
你幫我叫啊！
點解？
我想知道你老婆中意食咩咯。
그리고는 레스토랑에서 각자의 아내와 남편이 좋아하는 것을 시켜 먹어보기도 하는데요. 저도 그 양조위였다면 시켜줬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저거 좋아하더라고요. 이러면서
我想知道你老婆中意食咩咯。
아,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영화 속에 등장한 그 식당은 2018년까지 운영하다 결국 폐업했다고 하네요. 코로나 시국이 끝나면 영화에 나온 메뉴를 먹어보려고 했는데요. 아, 참 아쉽게 됐습니다. 아, 물론 지금의 제 와이프랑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你老公唔會出聲嘅咩？
我諗佢都瞓咗噶啦。
다시 돌아와서 리첸과 차오는 상황극을 이어가는데요. 근데 이 상황극이라는 게 끝날 듯 끝날 듯 끝나지 않습니다.
你望實我，我問你，你出邊係咪有個女人啊？
係。
佢兜口兜面同你講話出邊有個女人喎，你打得咁細力嘅？
언제부턴가 이 상황극 안에 진심이 섞이기 시작하고 끝내는 서로의 마음을 느끼게 됐는데요.
冇嘢啊嘛你？事啫嘛。冇事啊，冇咁啦。
이렇게 쉽게 마음이 가까워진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홍콩 특유의 그 비좁은 공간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좁은 복도와 계단 등에서 주인공들이 자주 가깝게 다가서는 장면들이 정말 많죠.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비슷한 나이, 비슷한 상처를 가진 사람끼리 자주 마주치다 보면 어느새 자기도 모르는 사이 친밀한 사이가 되어버리는 것은 아닐까요? 숨소리도 들릴 정도로 가까운 거리거든요. 만약 그들이 사는 아파트가 복도 폭이 4m 이상이나 되는 고급 아파트였다면 어쩌면 서로에게 그렇게까지 큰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이제 19살 때 이 영화를 봤을 때는 뭐지? 이건 뭐 사랑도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불구스름하고 막 화면도 막 이래서 기대만 하다가 끝났어? 아 뭐야 이거. <laughs> 30대 때 다시 보니까 예, 왠지 혼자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아시죠? 보신 분들 어떤 감정인지.
전 그런 거 잘 몰라요.
근데 사실 다 디자인이 똑같고 <laughs> 사실 무늬만 다르고 색상만 달라서.
못난 놈！
이 영화에서 재밌는 점 중 하나는 리첸과 차우의 배우자의 모습이 직접적으로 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陳太未返啊？
我諗佢就返㗎啦。你有嘢搵佢啊？
나온다고 해봐야 목소리만 나오거나 뒷모습만 나오는 식이죠. 그래서 영화를 처음 본 관객들은 내용을 한 번에 이해하지 못한 분들도 더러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배우자의 목소리와 배우자의 뒷모습 역할도 장만옥과 양조위가 직접 했기 때문입니다. 1인 2역을 하다 보니 양조위와 장만옥이 둘이 부부 아니었어? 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막상 두 사람이 나이를 더 먹어서 실제로 만났으면 약간 그 TV는 사랑을 싣고처럼 <laughs> 굉장히 달라진 모습으로 만나서 남자친구는 있고, 다행이다. <laughs>
我冇諗過你會嚟。
서로를 향해 불타오르는 욕망을 주체하지 못해 벌어지는 그런 치명적인 불륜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랬기 때문에 서로를 향한 애절함에 오래 사무쳤던 어느 남녀의 이야기. 양조위, 장만옥, 이 아름다운 배우들의 리즈 시절을 다시 볼 수 있는 명작 리마스터링으로 돌아온 화양연화였습니다.